한입 뚝딱. 네, 완전 단단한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느낌의 jerky인데요. 냄새가 사람이 맡아도 좋을 만큼 되게 뭔가 고소한 느낌? 봐봐요. 이렇게 금방 이렇게 잘라지기 때문에 강아지가 먹기에도 아주 좋은데요. 아, 좀 기다려봐. 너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니? 네, 완전 저희 솜이도 잘 먹거든요. 솜이, 앉아! 솜이, 손! 옳지, 코! 옳지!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. 솜이, 마지막, 마지막, 하이파이브! 옳지! 자. 네, 완전 잘 먹어요. 이게 일단 부드러워서 좋은 것 같아. 부드러워서. 엄청 단단한 편이긴 한데 엄청 단단한 건 아니고 강아지가 곧잘 잘라 먹거든요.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. 먹으라. 간다. 먹을 거 들고 간다잉. 네, 잘 먹습니다.